예, 오늘 일요일날 우리 또 진돗개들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 우리 대박이가 여기 와가지고 얘는 늑대와 진도 사이에서 태어난 에, 늑대 진도입니다. 에프 포, 에프 쓰리, 참 에프 쓰리. 에, 몽골 늑대와 진돗개, 몽골 늑대 암컷하고 진돗개 수컷하고 사이에서 태어난 에프 원 수컷하고 진돗개랑 해서 난 에프 투 암컷. 에프 투 암컷이 제 엄마입니다. 엄마, 제가 키우던 견인데 그 죽었습니다. 그 자궁축농증 수술에다가 에, 의료사고로 죽었는데 그거 뭐 그냥 제가 그냥 아, 그렇게 해서 에, 그 새끼 그 에프 투하고 우리 집에 그 뭉치라고 있던 옛날에 있던 수컷하고 해서 태어난 이놈이 에프 쓰리, 에프 쓰리인데도 어, 뭐 늑대의 여러가지 걸음걸이라든가 얼굴 찡그릴 때 뭐 늑대하고 똑같네요. <laughs> 에프 쓰리까지 왔는데도 생김새 그런데 엄청 순합니다. 안 싸우고. 근데 여기 와가지고 실내에서 한 칠 년 넘게 컸는데 여기 와가지고 이제 암컷 제, 쟤만 졸졸졸졸 지금 따라다니고 제가 뭐가 올래나 봅니다. 지금 지금 전혀 표시가 안 나는데 이제 올려고 뭐를 했는지 냄새가 좀 풍기니까 어, 어제 막 수컷들을 백마도 공격해서 백마도 어, 가까이 못 오게 해놓고 어, 검탄이하고도 어제 그냥 그렇게 잘 계속 잘 지내더니 그냥 어젠 또 검탄이를 막 삭 공격을 해가지고 그나마 뭐 피나게 막 이렇게 막 물거나 그러지는 않고 이제 얘는 내 거다 이런 거를 인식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떨어지고 바로 이제 떨어졌습니다. 떨어지고 나서도 특별히 그렇게 막 악감정 다른 애들하고는 막 진짜 막 피나게 싸우는데 우리 대박이하고는 뭐 그 뒤로 또 다시 그냥 또 평소대로 또 잘 지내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그게 무는 강도와 이런 거를 보면은 전 애들이 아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하지 말라는 그냥 경고. 어, 얘는 내 거니까 가까이 오지 마라. 경고성 어떤 싸움으로 이렇게 한 경우는 그런 거를 좀 서로 아나 봅니다.
예, 검탄이가 뭐 딴 놈들하고 싸우면 뭐 피 터지게 싸우는데, 그리고 저놈이 앞발을 잘 쓰네요. 앞발을 탁 쓰면서 뒤로 돌아가 가지고 뒤에서 물고 착 돌고, 싸움의 기술은 그래도 본능적으로 한 번도 안 싸워본 놈인데 본능적으로 타고나나 봅니다. 싸움의 기술은 본능적으로 좀 타고나서 아주 지금 아주 그냥 침 질질 흘리고, 얘 그냥 흑선이가 지금 아무 표시도 안 나고, 어제도 제가 자세히 봤는데 아직 피도 안 나오는데, 에, 뭔가 지금 낌새가 오나 봅니다. 아유, 개코는 개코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야, 이거 이리 저, 저, 저런 화면 찍으면은 이거 노란 딱지 붙어서 얼럿하는 장면. 아, 이거 우리 진산이 멋지지. 우리 진산이, 우리 빠당빠님인가? 에, 저, 그 아주 그냥 우리 진산이를 이뻐하셔가지고, 아, 우리 진산이 참 멋진 놈인데, 아, 귀만 쓰면 아주 좋겠는데. 이제 삼 년 돼서 쓴 개도 봤습니다, 제가. 에, 우리 저기 카페 거기 회원 중 한 분이 실내에서 키우는데 백구가 아무래도 안 쓰더니 한 삼 년 되니까 쓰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놈도 아직 삼 년이 안 됐습니다. 저놈이 이월 돼야 삼 년 같은데, 이월 돼야 내년 이월. 아직 삼 년은 안 됐는데 어째 조금 요즘은 조금 쓸 것도 같은 <laughs> 예감도 들고, 귀가 많이 조금 더 들린 것도 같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대박! 가까이 오지 말라고 크크크 하고. 아, 대박이란 놈이 뭐 싸우는 게 아니라 이 걔네들이 크크거리면서 경고, 경고성. 야, 넌 또 왜 거기 가서 또 그래. 아이고, 넌 왜 거기 가서 또 황산이한테 거기서 못 푸는 걸 또 황산이한테 풀으려고 그래, 이놈아. 야, 그래도 대박이란 놈이 저기 다 대면을 했는데 우리 노용이하고만 대면을 안 했습니다. 우리 어, 대박이가 노용이하고는 같이 안 풀어줬는데, 아, 또 붙었다가 또 애들 또 다칠 상처나고 그러면 또 그럴까봐 제가 노용이는 아직 안 풀어줬는데, 노용이도 뭐 제가 볼 때는 그냥 피해 다닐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피해 다닐 것 같. 어, 노영이 저 대박이 펜스에 넣어놓고 노영이 풀어주면은 노영이가 대박이 펜스 앞에 싹 가면은 어, 저 대박이가 이렇게 하고 응응댑니다. 응응거리면 대박이가 그냥 검탄이가 그러면은 검탄이한테 막 쥐도 저기 했는데 <laughs> 저시 아이고 찝쩍거리기는 <laughs> 아직 때도 안 됐는데 찝쩍댄다고 흑선이가. 에, 그런 거 봐서는 우리 대박이가 아, 저, 저, 저 우리 노영이가 대박이하고 아, 이렇게 싸움을 하려고 그러질 않을 것 같습니다. 쓱 피하고 그냥 어쩔 수 없으면 붙어도 뭐 그렇지 않으면은 싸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노영아, 노영이도 여기서 같이 풀어주면 좋은데, 어? 아주 순놈들은 편먹고 싸워버리면은, 아유, 대박이랑 어제 검탄이랑 싸우니까 뒤에서 황산이란 놈이 또 대박이 꼬리를 물어당기고 뒤에서 <laughs> 어, 검탄이 편을 들어주대요. 야, 니네 또 왜 그래? 백마랑 또 황, 우리 진산이랑 황산이 가지고 이러는 거야? 또 둘이 또 응응대고 있어? 진산아, 진산아. 아, 진산이가 검은스름합니다, 털이. 예, 어렸을 때, 어, 저놈처럼 아주 시커먼스름했었는데, 여기, 어, 웅선이네 자기한 제일 시커먼 놈, 저놈이구나, 저놈, 저 앞에. 요놈처럼 이렇게 시커맸었는데, 예, 요놈처럼 시커맸었는데, 크니까, 우리 다, 예, 벗겨지고, 우리 황산이가 검은스름한 이걸, 요런 거는 이제 흑황구라고들 되게 많이 그러는데, 흑황구 모색 같이 이렇게, 예, 털끝만 좀 검은스름한, 속은 다 저긴데 털끝이 이렇게 좀 검은색이 팁이 들어가서 이렇게 검은스름하게 보입니다. 예, 제구들 이렇게, 예, 옅은 제구 같이. 예. 황산이는 뭐 황구입니다. 황구.
제구는 우리 재순이, 흑선이 엄마가 재선이라고 저런 제구였습니다. 흑선이 엄마, 흑선이가 난 딸 재순이. 아, 우리 재선이가 아주 아주 두상이 아주 수컷처럼 아주 똑 벌어지고 아주 멋있었는데, 에, 하도 저 태자랑도 싸우고 양 애들하고 싸워서, 예, 제가 딴 데로 그냥, 예, 딴 견사로 보냈는데, 그래서 그 딸인 우리 흑선이를 키웠더니 흑선이가 이렇게 또 제구를 지, 지 엄마 같은, 예, 제구를 이렇게 만들어내네요. 제구 피가 있어가지고. 얘네들은 제구가 아주 진한, 아주 어렸을 때도 보면 완전히 태어날 때 보면 흑구처럼 태어나서, 예, 이렇게 진한 제구를, 이제 털갈이에서 이렇게 진한데 조금 갈수록 흐려집니다. 약간. 예. 털갈이 또 해고 나면 또 진해지고. 재순아, 우리 재순, 우리 재순, 어이구 우리 재순, 어이구 우리 재순. 털, 털 속은 이렇게 털 속은 황구입니다. 이렇게 제구들은 털 속이 다 황구고 털 끝만 까만색이, 털 끝만 까매가지고 이렇게 검스름하게 보내, 보이는 거지. 이렇게 털 끝은 황구고, 예, 털 끝만 까만, 예, 제구들의 특징은, 예, 털 끝만 까만 겁니다. 흑구와 저렇게 흑구와 블랙타는 털 속까지 다 까만 털입니다. 저런 애들은 다 까만 털이고 속까지 제구, 이런 제구들은 황구에서 털 끝만 검해서 거무스름하게 보입니다. 예. 야, 오늘은 그래도 어제 싸우고 나더니 이제는 우리 대박이한테 안 덤비네. 그지? 대박아. 대박이한테 안 덤벼. 왜들 경릉되냐 아니네. 진산이랑 백마. 조용해. 저놈들. 저놈들은. 대박이로 와봐. 옳지. 대박이, 우리 대박이, 대박이, 대박이로 와. 빨리 와. 옳지. 아이고. 알았어. 우리 대박이. 옳지. 눈곱 껴줄게, 대박이. 아이고. 에, 여기 와서 그래도 잘 적응을 해서 다행입니다. 얘 키웠던 얘네 엄마가 아주 그냥 항상 걱정하고 어떻게 저기 하는지, 여기 싸움으로 대장됐다니까 아주 그냥 어이구, 그놈이 어떻게 이렇게 겁 많은 놈이 그러냐고. 겁이 엄청 많, 많습니다, 저놈이. 근데 짐승들한테는 또 안 그러네요.
택배만 오면 아주 택배 상자만 보면 이렇게 무서워서 막 피하고 택배 상자를 무서워합니다. 에, 근데 여기서는 뭐 짐승들한테는 원래 얘네들은 짐승들한테 이렇게 강합니다. 진돗개들도 사람한테는 순하고 뭐 그래도. 예. 아이고, 우리 노선이. 노선이는 제 노용이랑 남매. 노용이 노선이 남매입니다. 노용이랑 우리 태자는 아빠는 같고 엄마가 다른, 같은 얘네. 노선이 노용이 아빠가 용마루, 얘 아빠도 용마루. 근데 엄마가 얘는 진순이, 얘는 노, 노순이, 노순이. 얘네 엄마는 노순이, 쟤네 엄마는 진순이. 예, 아빠는 같은 용마루. 그래서 용마루가, 아, 우리 황우석 박사님이 복제를 한 복제견의, 예, 아들 용마루. 용마루의 얘는 또 아들, 얘는 손자죠. 예, 복제견의 손자. 예. 하여튼, 애들 오늘 일요일날 영상 좀 다 담아봤습니다. 진산아, 백마야, 조용히 좀 하자. 예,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남은 우리 일요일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